대구 씨씨티비 관제사들의 정규직 전환을 두고 여덟 개 구군청과 노조원들 사이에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방 소멸의 위기를 타개하자는 특례군 법제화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한 달 전 안동에서 발생한 편의점 강도 사건 당시 범인을 끝까지 쫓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스물네 살 권환선 씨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의성군 단밀면에 쌓여있는 쓰레기가 유월부터 본격 처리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만 육천 톤의 쓰레기를 우선 처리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경북 뉴스를 시작합니다. 대구 씨씨티비 관제사들의 정규직 전환을 두고 여덟 개 구군청과 노조원들 사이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여덟 개 구군이 한데 모여 첫 공동 협상을 벌였지만 평행선 대치를 벌이면서 노조 측은 전면 투쟁을 선언했는데요. 이십 일부터 간부 열네 명이 파업에 돌입했고 무기한 단식 농성이 들어갔습니다. 권수경 기자입니다.
대구 서구청 앞에 천막이 들어섰습니다. 민주노총 소속 일반노조 씨씨티비 관제사지회 간부 열네 명은 이곳에서 무기한 단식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대구 여덟 개 구군청과 어렵사리 공동협상이 진행됐지만 노조는 임금안을 받아든 순간 기대는 실망으로 무너졌다고 말했습니다.
용역과 별반 다르지 않는, 아니 하향된 임금안을 보고 무늬만 정규직을 시켜주는 게 잘 마무리되는 거였구나. 우리의 존재는 그런 존재였구나.
지자체 측은 일 단계 기본급 백팔십일만여 원을 적용해 육 단계까지 십이 퍼센트씩 오르는 직무직급제를 제시했습니다. 여기에 정액급식비는 십만 원, 복지포인트론 사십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노조 측은 이 임금안이 기존 용역업체 임금보다도 못할 뿐더러 중앙정부의 가이드라인조차 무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부는 공공부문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에서 정액급식비 십삼만 원과 명절 상여금 팔십만 원을 지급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진짜 최저임금 근로기준법에도 위태위태 위반할 정도의 수준. 그것을 가지고 나와서 저희 보고 그냥 받아라. 그러면서 하는 말은 너희가 얼만큼 원하는지 다시 말을 해봐라.
구청 측은 재정 자립도가 다른 여덟 개 구군청이 의견을 모으고 다른 공무직들과의 형평성도 맞춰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씨씨티비 관제사 같은 경우에는 뭐 업무 성격이라든가 난이도, 책임성이라든가 이런 경우가 다른 경우하고 많이 좀 다르고, 또 저희들도 이제 지금 정규직 전환 인원하고 시기는 어느 정도는 지금 이야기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임금안 차이 때문에 그런데 그거는 저희들이 예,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임금안을 두고 입장차를 좁히지 못하면서 노조와 구군청 간의 평행선 대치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
인구 감소로 규모가 작은 지자체의 소멸 위기론이 제기되자 특례군을 도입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소멸 위기에 처한 군 단위 지자체들이 특례군 법제화에 힘을 모으기로 한 건데요. 정부가 해당 지자체를 별도로 지원해 지방 소멸을 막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홍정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남과 호남, 강원, 충청 등 소멸위험 스물세 개 군이 특례군 법제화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하고 단양군청에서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특례군은 지난 사월 이유삼 국회의원이 지방자치법 개정안을 통해 발의한 제도로 인구가 삼만 미만이거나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을 특례군으로 지정해 정부가 지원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례군 대상 지역은 전국 스물세 개 군으로 경북에서는 봉화, 청송, 군위, 영양, 울릉군이 해당됩니다.
이 특례법이 돼가지고 우리 봉화군의 자율권을 많이 준다면은 우리 봉화군에 맞는 현실에 맞는 사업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소규모 지자체들은 자립 가능한 인구 백만 이상 대도시 위주로 행정, 재정, 특례는 확대되고 있지만 자립이 어려운 군 지역에 대한 정부 지원은 미흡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해당 군들은 법제화 추진위원회 구성과 서명운동, 국회 토론회 개최 등 공동으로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지방자치법 전면 개정을 앞두고 특례군 법제화가 실제 반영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정표입니다.
한 달 전 안동에서 한 삼십 대 남성이 유흥주점과 편의점 주인에게 흉기를 휘두른 사건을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당시 씨씨티비에서 범인을 끝까지 쫓아간 청년이 눈길을 끌었죠. 김신혜 기자가 그 청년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강도야 도둑이야 하길래 저는 이제 본능적으로 뛰어가서
씨씨티비 영상 속 주인공 스물네 살 권판선 씨는 당시 상황을 떠올리며 말했습니다.
편의점 사장님이 팔, 목에 칼을 찔리고 그 정신으로도 뛰어가시는데 나는 아무 안 다쳤는데 나는 왜 못 뛰어가겠냐.
권 씨와 또 다른 청년 한 명은 범인을 끝까지 뒤쫓았고 이백 미터 떨어진 막다른 골목길로 몰았습니다. 권 씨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변을 수색 중이던 경찰관에게 범인의 위치를 알리기 위해 왔던 길을 다시 뛰었습니다.
그분한테 잠깐만 기다려라 이렇게 하고 이제 저는 또 다시 가서 경찰들 다 그쪽으로 부른 거예요.
범인과 경찰관은 사투를 벌였고 범인은 붙잡혔습니다. 용감한 청년의 행동이 검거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경찰은 청년의 공로를 인정한다면서도 왜 표창을 주지 않았냐는 질문에는 청년이 원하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보면 일체 틀림없이. 그래서 말하는 게 뭐 우리가 뭐 잘한 부분에 대해서 틀림없이 잘했다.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뭐, 뭐, 어, 뭐 경찰서장 표창장이라든가 감사장이나 어? 나는 필요한 게 원하는 게 하나도 없고.
일각에서는 표창을 받을지 말지를 당사자에게 직접 물으면 부담스러운 게 당연하다며 경찰이 알아서 줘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거 아주 젊은하고 침을 줘야지. 그래야지 그 시민들이 본보기가 되어가지고 불의를 보면 젊은 친구들이 뭐 움직이고 잡으려고 그러는.
사건 이후 본인을 알아보고 용감하다며 칭찬해주는 시민들이 늘었다는 권 씨.
다음에도 이런 상황이 온다면 어떨 것 같아요?
네. 그냥 저는 지나가다가 그런 거 봤다 하면 또 그냥 또 범인을 잡, 잡으려고 이제 노력할 것 같아요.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
의성군 단밀면에 쌓여있는 쓰레기가 유월부터 본격 처리 작업에 들어갑니다. 의성군은 현재 국비 이십사억 원과 도비 십이억 원을 확보해 총 오십여, 오십여억 원의 사업비로 방치 폐기물 선별 및 처리 용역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군은 오월 십삼일부터 용역업체와 계약을 맺고 처리시설 설치와 선별 작업을 거친 뒤 오는 유월부터 폐기물을 반출할 예정입니다. 한편 이 사업장은 지난 이천팔 년 폐기물 재활용업으로 허가를 받은 뒤 이천십사 년부터 행정처분과 고발을 반복하며 폐기물 십칠만 톤을 야적해왔습니다. 이번 용역으로 십칠만 톤의 쓰레기 중 이만 육천 톤의 쓰레기가 우선 처리될 예정입니다. 마약 문제가 우리 사회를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마약 투약 그 자체도 범죄지만 이 마약으로 인한 또 다른 범죄들도 발생하면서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관련된 내용을 취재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권미경 기자, 얼마 전 대구에서도 이 마약으로 인한 범죄가 있었지요.
네, 지난 십오일 대구 인터불고 호텔에 불이 났었는데요. 방화로 인한 화재였습니다. 방화범은 호텔 로비에 휘발유를 뿌리고 라이터로 불을 질렀는데요. 붙잡고 보니 마약에 취한 상태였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방화범 쉰다섯 살 A씨는 범행 삼 일 전 필로폰을 투약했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네.
마약에 취해 환각 상태에서 너를 죽이려고 따라간다라는 환청을 듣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마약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마약 사범도 계속해서 증가 추세에 있다고요?
이제 마약 청정국이라는 수식어가 무색할 만큼 마약 사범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검찰청의 이천십칠 년 마약류 범죄 백서를 보면요. 이천십삼 년 구천칠백육십사 명이던 마약 사범은 이천십칠 년 만 사천백이십삼 명으로 사 년 새 사천 명 넘게 늘었습니다. 재범률은 삼십육 점 삼 퍼센트로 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지역도 상황은 비슷한데요. 대구 경북 지역 마약 사범은 이천십삼 년에 구백구십 명이었는데 이천십칠 년에는 천백삼십삼 명으로 늘었습니다.
네.
실제 수사기관에 적발되지 않은 암수 범죄까지 감안하면 그 수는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음, 마약 관련 뉴스를 이렇게 전해드리다 보면 참 마약이 우리 사회 깊숙이 침투한 것 같은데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마약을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다양해졌기 때문이라고요?
네, 많은 사람들이 마약 중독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주변의 권유로 호기심 때문에 마약을 시작하는 경우도 많지만 최근에는 살 빼는 약이나 잠이 잘 오는 약 또는 공부 잘하는 약 등으로 생각해서 마약을 오남용하게 되는 경우가 늘고 있는데요.
네.
실제로 마약을 접하는 계기에 대한 전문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이제 연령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내려갔고 마약 사범 중에 그다음에 또 여성층이 많이 늘었는데 뭐 식욕 억제제 같은 것도 사실은 마약류에 들어가니까 그런 걸 이제, 이제 불법적으로 구매를 하려 그러다 마약 사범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본인은 어 마약이라고 생각을 못 하고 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구매를 하는 경우도 있죠.
음, 맞아요. 이 마약 유통 경로가 다양해지면서 또 마약에 접근하기 쉬워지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과 달리 인터넷으로 마약을 사고 파는 게 쉬워졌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마약을 사서 국제 우편이나 특송 화물 같은 것들을 통해서 몰래 들여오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에만 전국적으로 삼백 건이 넘는 사례가 적발됐습니다.
네.
또 해외 직구 등을 통해서 대마 등을 몰래 들여오는 경우도 늘고 있는데요. 얼마 전 대구에서도 태국인들이 국제 택배로 마약을 들여와서 공단에서 일하는 외국인들에게 팔다가 경찰에 붙잡히기도 했습니다.
이 마약에 한번 손을 대면 끊기가 정말 어려울 텐데 이 중독성은 어느 정도인지 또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좀 알려주시지요.
네, 마약 재범률은 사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높습니다. 실제로 몇 년 동안 약을 끊었다가도 또다시 약에 손을 대는 사례가 있을 만큼 중독성이 매우 강합니다.
네.
또 마약이 무서운 점이 뇌 기능에 손상을 줘서 정상적인 판단과 사고를 할 수 없도록 만든다는 건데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투약자 스스로가 중독 상태라는 것을 깨닫고 노력하는 동시에 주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시죠.
뇌 손상도 직접적으로 오고 그다음에 정신적으로 의존이 되니까 정상적인 판단이나 어, 행동이 불가능하게 예, 되는 거죠. 중독이 아니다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고 본인이 원하면 언제든지 끊을 수 있다 또 이렇게 예, 생각하시는 수가 많기 때문에 좀 시기를 놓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도 초기 단계에서 빨리 상담받고 치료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같이 노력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마약이 더 이상 우리 사회에 깊숙이 파고들지 않을 수 있도록 보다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겠죠. 자, 권미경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재로 드러난 포항 지진의 피해 복구와 조속한 도시 재건을 위해 특별법을 제정해달라는 국민청원에 대해 청와대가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국회 차원에서 추진되면 정부도 적극 협력하겠다는 게 핵심인데 대체적으로 원론적인 수준의 답이라는 평가입니다. 장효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지진 특별법 제정 국민청원에 대해 청와대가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청원 답변 기준인 이십만 명 동의가 완료된 뒤 한 달여 만입니다. 강성천 청와대 산업정책비서관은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린 영상을 통해 우선 국회 논의가 먼저라고 입을 열었습니다.
논의해서 법 제정을 추진해 주시면 정부도 적극 포항지진 발전안에 따라서 진단 정부는 사업 추진 네, 국회 차원에서 논의해서 법 제정을 추진해 주시면 정부도 적극 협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강 비서관은 또 지열 발전에 의해 포항 지진이 촉발됐다는 정부 조사단 발표에 대해선 조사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피해를 입은 포항 시민들께 깊은 유감을 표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열 발전 문제는 감사원이 감사에 착수하겠다고 밝힌 만큼 엄정히 조사하고 부지도 안전하게 복구 관리하는 방안을 찾겠다고 말했습니다.
티에프는 전문 분야별로 실무 분석팀을 구성해서 조사한 이후에 지열발전 부지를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안전하게 복구하고 관리할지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정부 추경안에 포항 지진 피해 지원 예산 천백삼십일억 원이 담겨 있다며 추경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면 신속한 지원이 가능하다고도 말했습니다.
한편 특별법 제정 등과 관련된 국회 논의 결과에 따라서 추가적인 지원도 검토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대주택 등에 이주한 칠백구십삼 세대의 이재민들을 위해 올해 만료 예정인 임대기간 연장도 계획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포항지진특별법 제정 청원은 지진 원인에 대한 정부 조사단 발표 직후인 지난 삼월 이십이일 청와대 게시판에 게재됐습니다. 청와대 답변에 대해 지역에선 원론적인 입장을 거듭 확인한 수준이라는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번 피해를 입으신 포항 시민들께 깊은
한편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각각 특별법안을 국회에 발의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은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여야 논의를 거치자는 입장이고 국회도 사실상 파행을 이어가고 있어 언제 속도가 붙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장효수입니다.
경주시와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이십 일 공약 이행과 상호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 기관은 주민이 직접 공약 이행 현황을 점검하고 평가하는 공약 이행 주민평가단을 구성해 운영하며 매니페스토 실천을 위해 긴밀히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경주시는 민선 칠 기 공약 사업으로 여섯 가지 분야 백이십 개 과제를 확정해 추진하고 있으며 지난달 이천십구 전국 기초지방자치단체장 공약실천 계획서 평가에서 우수 등급인 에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영천시의 삼십여 가구가 식수로 사용하는 마을 간이 상수도에서 발암물질인 비소가 다량 검출됐습니다. 영천시 상수도 사업소가 자양면 용산리에 있는 한 마을의 간이 상수도에 대한 수질 검사를 실시한 결과 일 급 발암물질인 비소가 기준치 두 배 이상으로 검출됐습니다. 상수도 사업소는 해당 가구에 음용수 삼백여 병을 제공하고 단수 조치를 실시한 한편 원인을 파악 중에 있습니다. 전국 최대 규모로 열린 이천십구 청도 소싸움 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청도군은 지난 십육 일부터 나흘 동안 열린 이번 축제에 삼십이만 명에 달하는 관광객이 다녀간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축제 기간 전통 민속 소싸움 방식으로 진행된 체급별 경기에서는 예선을 거치고 올라온 전국 이백여 마리의 소들이 열전을 펼쳤습니다. 대구시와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대구지부는 마약류와 약물 중독에 대한 시민 이해를 돕기 위해 공개 강좌를 엽니다. 힐링스쿨은 구월까지 달마다 일 회 실시하며 오는 이십삼 일에는 신종 마약류의 특징과 위험성, 마약 중독의 실제 사례를 주제로 교육을 진행합니다. 최근 마약류가 식욕 억제제, 공부 잘하는 약 등으로 오남용되고 있고 호기심과 권유에 의한 중독자 확산, 실수로 인한 마약 운반 등으로 사회 깊숙이 퍼진 실태를 반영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마약 사범은 만 사천여 명으로 해마다 증가 추세에 있으며 재범률도 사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장비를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시는 오래된 노면 청소차와 살수차 열세 대를 친환경 압축 천연가스 차량으로 바꾸고 안개형 분무장치 등 비산먼지 저감장치를 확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해 칠억 원이던 관련 예산을 오십이억 원까지 늘리고 도로 비산먼지 줄이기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 수출이 올해 들어 계속 줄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세관이 조사한 자료를 보면 지난달 대구의 수출액은 육억 삼천만 달러, 경북은 삼십일억 천만 달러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각각 십 점 일 퍼센트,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대구와 경북의 수출액이 줄어든 건 올해 일월 이후 사 개월째입니다. 품목별로는 특히 철강과 금속 제품, 기계와 정밀기기 분야의 수출이 크게 줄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과의 교역이 전년보다 십팔 퍼센트 넘게 감소한 것이 전체 수출 부진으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대구시를 포함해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자체가 이십이일 체납 차량 전국 동시 단속을 실시합니다. 단속반은 대포 차량 또는 자동차세를 두 건 이상 내지 않거나 과태료를 삼십만 원 이상 밀린 경우 번호판을 떼어갈 예정입니다. 떼인 번호판을 돌려받기 위해서는 밀린 세금을 모두 납부해야 합니다. 한편 삼월 말 현재 대구시 자동차 관련 지방세 체납액은 이백십칠억 원으로 전체 지방세 체납액의 삼십육 퍼센트에 이릅니다. 경주 지역 택시요금이 인상됐습니다. 주말인 지난 십팔 일부터 기본 요금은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으로, 거리 운임은 백삼십구 미터당 백 원에서 백삼십사 미터당 백 원으로 조정됐습니다. 또 복합 할증 구간 기점은 기존 신한은행 사거리 반경 사 킬로미터에서 예술의 전당 반경 오 킬로미터로 변경됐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해외 여행객이 크게 늘고 있는 가운데 동남아에서는 뎅기열이 유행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경상북도는 동남아 지역 여행 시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귀국 후 이 주 이내 발열, 발진, 관절통 등이 있을 경우 보건소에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뎅기열은 숲모기에 물려 감염되며 치료 시기가 늦을 경우에는 치사율이 최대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에서는 도내 세 명을 포함해 모두 백오십구 명이 감염된 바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리 지역 소식 들여다보는 에스엔에스 핫이슈 순서입니다. 먼저 권영세 안동시장 에스엔에스로 가볼까요? 선비의 고장 안동에서는 최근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됐는데요. 매년 오월 셋째 주 월요일에 맞는 이십 일은 올해 스무 살이 된 청년들을 위한 성년의 날이죠. 남자는 갓을 쓰고 여자는 쪽을 지는 옛 의식을 재현하며 어른이 된 젊은이들을 축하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또 지난 십사 일에는 영국 왕실에서 안동을 찾았죠. 이십 년 전 안동을 다녀갔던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의 뒤를 이어 앤드루 왕자가 같은 장소를 둘러봤습니다. 안동의 문화와 전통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뜻깊은 행사가 됐, 됐습니다. 이번엔 최영조 경산시장 에스엔에스입니다. 경산에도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대구 동구와 경산 하양을 잇는 도시철도 일 호선 연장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앞으로 삼 년 뒤면 하양에서 안심역까지 십여 분, 중앙역까지는 사십여 분이면 갈 수 있게 됐는데요. 현재 대구에서 경산으로 통학하고 있는 대학생들만 대략 십삼만 명으로 추산되는 만큼 학생들의 통학을 돕는 것은 물론 대구와 경북의 새로운 교통의 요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엔 대구로 가보시죠. 먼저 권영진 대구시장의 에스엔에스인데요. 지난 십육 일에 열린 대구시민원탁회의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번 주제는 지역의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팔공산 구름다리 조성 찬반 문제. 설치 찬성은 육십 퍼센트, 반대는 삼십일 퍼센트 정도가 나왔다고 하네요. 아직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만큼 전문가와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모을 계획이라는 대구시. 마지막 결론이 나오는 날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대권 수성구청장의 에스엔에스입니다. 수성구에서는 지난 주말을 시작으로 오는 이십사 일까지 평생학습 주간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월드컵 경기장 서편광장으로 가면 많은 체험 행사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봄나들이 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 지난 십칠 일에는 경북 예천군과 자매 결연을 맺었다는 소식도 올라왔는데요. 앞으로 두 구 군의 행정과 교육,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활발한 협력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에스엔에스 핫이슈였습니다. 한동안 이 때이른 더위가 참 밉게 느껴졌는데요. 저희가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하늘은 맑지만 크게 덥다는 느낌은 없죠. 바람이 솔솔 불겠고 예년 기온보다 다소 낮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함께 보시죠. 이십일 일 화요일에도 계속해서 하늘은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구 도로 시작해 아침엔 다소 쌀쌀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한낮에 이십사 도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활동하기에 딱 좋은 날씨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져서 옷차림에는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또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더워집니다. 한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나들면서 덥겠는데요. 특히 목요일에는 삼십 도, 금요일에는 한낮 기온 삼십삼 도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서 맑고 건조한 날씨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수일째 전국 곳곳에 건조특보도 발효 중인데요. 바람 불고 건조한 날씨에 화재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